룰루랄라 무디와 함께 룰루랄라. 여러분, 저는 바다를 보면서 햄버거를 먹고 있습니다. 햄버거에 맥주 한 잔. 차를 안 가져와 오는 여행이 이게 너무너무 좋네요. 어딜 가든 그냥 발길 닿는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맥주 먹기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감자튀김 드실래요? <laughs> 아, 여러분, 낮술 한잔해요. 짠! <laughs> 저는 이제 이거 먹고 광치기로 가려고 해요. 한라산을 갈까 하다가 비 소식이 있어서 오늘, 내일, 오늘부터 계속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구름이 많이 껴서 예쁜 뷰가 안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지리산 갔을 때 구름 많이 끼고 비 와서 그냥 진짜 개고생만 하고 <laughs> 아무것도 못 보고 그러고 왔거든요. 그래서 한라산은 몇 달 전에도 와서 갔다 왔으니까 이번에는 한 번도 안 가본 광치기 해변에 가서 하룻밤 더 야영하고, 그리고 내일 또 어딘가 한 군데 들렀다가 그러고 이제 집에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
광치기해변은 여기서 조금 거리가 있어서 걸어가기는 좀 오바인 것 같고 버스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. 한 1, 20km만 되면 그냥 할 것도 잘 없으니까 걸어갈까 했는데 무려 40km 정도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버스를 타기로 했습니다. 버스 타고 또 한번 갈아타고 긴긴 이동을 또 한번 해볼게요. 갑시다! 광치기해변으로 고고! 여러분, 제가 <laughs> 버스 시간을 먼저 보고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 제주라는 생각을 못한 거죠? 배차 간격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1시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갈아타는 버스가 있는 데까지 1시간 정도 걸으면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냥 걸어갑니다. 하하하하하. 바닷가 길을 따라서 쭉 가다가 시내 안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슬금슬금 걸어가겠습니다. 우와, 오늘 여러분, 여기는 광치기 해변입니다. 성산일출봉이 보이는 풍경이 예쁘다고 해서 왔는데 <laughs> 그닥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바로 옆에 저 앞에 해변가가 하나 더 보이는데 신양섭지해수욕장이라고, 거기에 야영장도 있고, 그래서 여기는 딱히 야영장은 아니고 그냥 박지로 있을 수 있는 잔디밭 같은 거는 있는데 화장실도 딱히 없고 그렇게 풍경이 엄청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화장실이 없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기에는 예쁘진 않아서 <laughs> 조금 편의시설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. 여기서 한 2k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바닷가 길을 따라서 쭉 가면은 될 것 같아요. 저기 앞에 보이니까 그쪽으로 이동해서 텐트 치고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. 히히히.
여러분, 짠할까요? 짠! 여러분, 이제 막잔이에요. 짠 하고 마지막 먹고 이제 잠잘 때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짠! 이제 잠잘 때로 가볼까요? 배도 채웠으니까. 고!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식당에서는 사람이 <coughs> 좀 많아서 <coughs> 얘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조용히 먹고 나왔는데, 오늘 아침에 햄버거 하나 먹고 요거 <clears throat> 뭐 먹은 게 없어서 오늘 많이 걸어서 요거.
밥 먹고 이것도 딱새우 회를 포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가는 중입니다. 크크. 여러분, 수박입니다. <laughs> 지금 저기 뒤에 제 텐트 쳐놓고 여기는 야영장이 따로 있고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좋아요. 바로 앞에 바다도 보이고 말이죠. 일정을 빡빡하게 잡고 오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실컷 먹고 실컷 놀다가 실컷 바다 보고 그러고 자려고요. 참.